차차차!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쥐.
도토리 점심 가지고 소풍을 간다. 다람쥐야 다람쥐야 제주 한번 넘으렴.
오늘은 내가 왕이다람쥐.
아! 너무 재밌다.
약간 은석 스타일인데?
저는 복세 편살. 승부욕 많이 없는 뜻이죠.
내가 키워줄게.
<laughs>
이타 형도 빠르지. 내가 피지컬이 좋아서 이거 하기에.
이거 하기에?
난 마지막 한 명을 추천하겠어. 누군데요? 바로 박한빈.
아, 잘해라. 전혀 기운이 나지 않았어.
형이 그럼 아무 아무. 오, 육, 칠, 팔. 가자, 아짜라 가자. 아짜라 가자, 아짜라 아짜라
날다람쥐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돌다람쥐 준비됐어? 시작!
빨리!
호랑나비. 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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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리. 좀 크면 안 돼. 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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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리.
팔에 더 써야 돼, 팔.
그렇죠?
자, 라이즈의 기록은
이십 초 안 걸렸다.
이십팔 초 일삼입니다.
한 팀은 혹시 점수는 뭐예요?
이십팔 초. 빠르다.
이십칠 초 정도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사진 한번 봐주면 안 돼? 우리가 넘, 넘어가는지.
오케이, 오케이. 방향 바꿀 때 빨리 빨리 돌아야 돼. 방향 너무 늦었어. 오케이.
준비됐어?
네, 우리 일단은 무조건 이겨, 이겨, 네.
일단 우리 한국말 수준 이미 졌어.
한국말부터 잘, 잘하자, 우리.
무조건 이길 거예요, 여러분. 기다려요.
시작!
자, 준비!
파이팅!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무섭다. 스톱!
오케이. 이십팔 초.
자, 웨이션브이 여러분들은 이십오
제발 어?
초입니다.
아, RIIZE 좀 연습하고 오세요.
막내 패기 선배님들 이겨버리겠습니다.
왜 나만 해요, 근데?
오, 육, 칠, 팔. 이브이 화이팅! 야! 잘 어울린다.
가자!
파이팅! 시작! 가자! 이겨! 피지컬이 좋아서 이거 하기에.
뒤로 돌아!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상당히 잘할 것 같습니다.
멈춰!
일 등이니까 우리.
이분 분들의 기록은
설마.
이십이 초.
축하합니다.
네, 저희가 감사하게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을 뿐인데 아, 영광스럽게도 일 등이라는 걸 해, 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함께 차차차!
Give me that, give me that, 차차차차차. 돈 많은 차차차.